첫 번째로 단엽복륜 신라입니다. 신라 두 촉의 신화 지금 성장 중에 있습니다. 건강하게 배양된 잘생긴 신라, 예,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. 가격은 사십오만입니다. 괜찮죠? 예, 뿌리를 한번 보시면 어? 또 신화 반대편에 이렇게 신화가 또 달려 있습니다. 잘만 배양하시면 내 촉을 챙길 수 있는 농사용 신라, 이 신화 뿌리에, 뿌리 지금 잘 내리고 있고요. 전체적으로는 이렇습니다. 신라 자세히 한번 보실까요? 네, 두 번째로 한엽 삼반 단엽입니다. 한쪽에 신화고요. 뒤쪽에 나중에 보시면 왜 여기 벌브가 달렸습니다. 키는 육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. 이나초 앞면이 많으시죠? 예, 이, 이전 영상에서 올렸는데 정말 문의가 너무 많이 왔었어요. 근데 하나같이 가격을 요새 왜 그런지 몰라. 가격을 좀 깎아달라고 동시에 여러분이 때려주셔서 할 수 없이 공개적으로 가격을 내려서 다시 한번 올립니다. 이번에도 정말 안 팔리면 저희가 그냥 키우겠습니다. 정말 멋진 종자. 예, 한엽변에 이렇게 산반 무늬가 모촉, 신화, 떡잎 할 거 없이 너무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는 단엽의 삼반입니다. 이번에 육십오만에 드리겠습니다. 예, 세 번째로 서반중투 좋아하시는 분 집중! <laughs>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. 두 촉의 신화고요. 길이가 예, 십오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 정도 되는 아름답기 그지없는 색감 좋은 엽성까지 받쳐주는 서반중투. 예, 오십오만에 착하게 나갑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당신의 설향난원이었습니다. 안녕.